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육 일 주일 교회에 왔다. 분위기가 다소 침울하다. 주의 존전에서 우리는 오늘 거룩한 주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누리고 다스리는 권세를 사용하지 못함이 안타깝다. 오늘 새벽 방클 목사님과 모세 목사님, 드보라 전도사님 세 분이 함께하는 능력 사역이 있었다. 하나님의 임재가 강하게 역사하는 주일 새벽이었다. 양무리를 위해 사력을 다하시는 목사님과 전도사님께 감사하다. 아침 아가 팔 장 오 절 말씀을 하가하였다. 그의 사랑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세상의 거친 들에서 연어처럼 치솟아 올라오는 여자, 그리스도의 신부의 영성을 갖춘 여자, 곧 성도를 불꽃 같은 눈으로 감찰하시고 지키시는 우리 주님을 예배하는 주일이다. 목사님께도 교만한 성도도 모두 은혜로 거듭나는 예배, 신령과 진정으로 올려드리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기를 기도한다. 하나님, 오늘도 긍휼을 베푸시고 영혼이 소성케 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